개정문학 판로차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에 실려있는 문학작품들 중에서 현대시 삼십 편 중 드디어 스물여덟 번째 작품 님의 침묵, 한용운 선생님을 만나볼 차례가 되었습니다. 자, 진중한 마음으로 님의 침묵 만나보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내용은 어, 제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예상할 수 있는 것, 시적 상황 자체는 이별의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려드린다면 침묵하고 있는 것 자체가 님이 될 수가 없죠. 내 앞에 있는 님이 침묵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앞에 없는 님과의 이별 상황이거든요. 님은 이별해서 내 옆에 있어 없어? 없습니다. 월, 원래 실제 객관적인 현실을 말한다면 제목은 침묵이 아니라 님의 부재로 바뀌어야 합니다. 부재가 뭐죠? 존재하지 않는다. 왜? 떠나갔으니까. 근데 떠났지만 음, 떠났지 않았다라고 내가 주관적으로 믿는 거죠. 어, 떠났는데 떠나지 않았다라고 좀 무섭죠. 살 떨립니다. 음, 살 떨려요. <laughs> 그러나 음, 다시 만날 거라는 깊은 믿음과 확신이 있다면은, 영원한 사랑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이런 표현 쓸 수도 있죠. 어, 절대 스토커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별 상황 앞에서 님을 다시 만날 거라는 확신에 차서 의지를 노래한 작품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뭐라고요? 의지를 노래한 작품이다. 의지, 의지. 이 작품은 의지이고 희망이 있는 작품입니다. 역설법이 쓰였다는 게 중요하고요. 아, 님은 갔습니다. 님은 갔지만 음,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한 번 더 역설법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두 번 쓰이고 있는 역설적 표현, 떠났는데 보내지 않았다. 뭐 이런 거 두 차례에 걸쳐 나오고요. 시상전환 그러나를 표지로 앞쪽 절망, 뒤쪽 희망, 절망, 희망, 절망, 희망. 이렇게 시상이, 즉 주제가 앞뒤로 극명하게 갈려서 바뀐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불교적인 비유가 나오는데, 불교적인 비유가 나오는데 특히 이제 보면 거자필반, 회자정리 이런 표현들과 더불어 불교적 세계관이 담겨있는 작품입니다. 한용운 선생이 스님이시기도 했으니까요. 경어체가 쓰이고 있는데 습니다, 비읍니다.
아, 경어체. 존경하는 말, 높임말이 나온다는 거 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 일 행부터 십 행, 십 행 이런 십 행, 십 행밖에 안 되는 것이지만은 어, 다소 긴 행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음, 눈에 잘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구성으로도 어, 나온다라는 거 보시고요. 이제 본문 들어가 보죠. 자, 님은 갔습니다. 네, 시적 상황을 단도직입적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뭐라고요? 거두절미, 단도직입. 바로 시적 상황이 이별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듯이, 선언하듯이 이별, 그래, 이별했다. 시적 상황 제시되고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요. 자, 아, 아, 그랬는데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냐? 그게 아니죠. 영탄법. 왜? 감탄사니까. 영탄법, 감탄사가 쓰인 것으로서 영탄법이 음, 활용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는 한탄, 절망, 탄식, 의 부정적 의미의 영탄법이다. 근데 뒤쪽에 보면은 긍정적 의미의 영탄법도 나온다는 사실. 깨달음의 영탄법이 뒤쪽에 나옵니다. 앞쪽에 절망의 영탄, 뒤쪽에 깨달음의 영탄 이렇게 갈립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자, 요렇게 무슨 체? 그렇습니다. 경어체. 음. 자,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자, 누가요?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누가요? 나의 님이 걸어서 갔습니다. 그쵸? 어, 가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너무 지저분하니까 한번 지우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있는데, 푸른 산빛이 있고요. 이렇게 푸른 산빛. 얘는 얘는 깨침을 당한 녀석이고 기존의 상태인 만남의 긍정적인 어떤 희망을 담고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색채어를 통해서 어떤 희망적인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이 단풍나무 숲이랄지 작은 길이랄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간과 공간과 그 이미지와 대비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대비 대조. 여기는 이별하는 과정에서 떠나가는 길, 떠나갈 숲이거든요. 여기는 만남의 공간이야, 이별의 공간이야? 이별의 공간, 이별의 길. 오케이? 여기는 만남 혹은 행복이라는 희망적 이미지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요 희망의 플러스와 이별의 마이너스 이미지가 대비 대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대조적 혹은 뭐 대비 대조적 이미지. 글씨 안 예뻐. 지워버려. 대조적 이미지 써볼게요. 대조적 이미지. 음, 이미지의 대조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황금의 꽃같이 그랬는데 뭐같이? 뭐같이? 꽃같이 그랬어요. 플러스에 마이너스야. 황금의 꽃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왜냐하면 뒤쪽에 굳다, 빛나다 라고 하는 불변, 그리고 광휘, 빛나다 이런 긍정적 의미의 시어들이 잇따라 나오기, 나오기 때문에 요거 옛날의 맹세, 이 맹서는 맹세에 비슷한 말입니다. 맹세가 옛날의 맹세라는 게 일단 또 중요해요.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과거야 현재야? 과거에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굳은 맹세, 굳게 맹세했어. 우리 사랑 변치 말자 했는데 현재는 어때요? 현재는 티끌이 되어서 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제 티끌은 마이너스야. 현재야 과거야? 현재. 그러면 과거는 플러스고요. 현재는 마이너스니까 과거와 현재의 대비라는 말 나올 수 있겠죠. 그쵸? 음. 또 한편으로는 어, 이미지, 비유, 비유를 보시면 같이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직유법으로서의 비유가 되겠고요. 얘도 비유죠. 맹세가 과거에는 황금의 꽃이었고요. 맹세가 현재는 티끌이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둘 다 비유, 비유가 되겠어요. 비유, 그래서 대조적 소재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음, 대조적 이미지, 푸른 산빛 단풍나무 숲, 대조적 이미지 혹은 대조적 소재 황금의 꽃, 그리고 티끌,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식으로 낼 때 과거 현재의 대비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그랬어요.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그랬는데 이제 뭐 이 아주 확실한 믿음을 주던 과거의 그 사랑이겠죠. 어, 확실한 사랑. 자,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있는데 이 지침이라고 하는 거는 나침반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이걸 나침반으로 이해를 해보세요. 나침반. 나침반은 뭐죠? 우리가 길을 가고자 할 때 가리키는 대로 그걸 따라가는 것, 그렇게 만드는 수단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걸 따라서 가게끔 하는 그런 수단이잖아요. 근데 여기 뭐라고 나왔어? 운명의 지침이라고 했거든요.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누구를 향해서? 어, 운명의 지침이 원래는 이쪽을 향했는데 님이 있는 여기 이쪽으로 어, 돌려놓았다. 이렇게 돌려놓았다. 끼 하고 돌려놓았다. 그래서 나는 누구밖에 모르게 되었다? 님밖에 모르게 되었다. 왜요? 운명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너는 나의 운명이 되어버리는 거야. You are my destiny가 된 거죠. 그래서 예, 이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았다 라고 하는 거는 님의 절대성, 상대성, 님의 절대성을 부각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님의 절대성. 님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나? 운명인데? 그렇잖아요. 이미 절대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뒷걸음질 쳐서 사라졌습니다. 왜요? 이 옛날에 그랬는데 <laughs> 옛날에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그렇고 내 마음속에는 운명 같은 네가 있는데 실제 너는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사라졌다라는 표현 쓴 거예요. 자, 나는 표면적 화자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 먹고 귀가 먹었다는 얘기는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감각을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색깔을 좀 달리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 소리니까 청각이죠. 그렇습니다. 향기 그랬으니까 후각이네요. 그 뒤쪽에 귀 먹고의 귀를 보시면은 현재 나타내려고 하는 건 청각이지만 이걸 향기로운이라고 표현한 거네요. 자, 그래서 실제 들리는 소리가 냄새 맡아지는 걸로 표현된 거죠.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정리합니다. 뭐라고요? 청각의 뭐라고? 시각화. 그쵸? 청각의 시각화. 요거 하나 챙겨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공감각적 이미지. 뭐라고요? 공감각적 이미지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자, 공이 무슨 공자야? 함께 공, 함께 공. 두 개가 함께 왔어. 그래서 두 개가 쓰였다. 공감각적 이미지. 또 감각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그쵸? 이사를 갔네요. 그쵸? 그래서 한쪽으로 이사를 갔기 때문에 감각이 이사 갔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고, 그럼 뭐야? 감각의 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무엇에 무엇화? 청각의 시각화라고 썼습니까? <laughs> 아이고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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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각의 시각화라니. 혹 청각의 후각화죠. 후각화. 이런 이런 청각의 후각화입니다. <laughs> 뒤쪽에 뒤쪽에 거 보면 안 돼. 청각의 후각화, 감각의 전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상태를 볼까요? 눈이 멀어버렸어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귀 먹었다는 얘기도 사실 표면상으로는 마이너스죠. 자, 논리적인 흐름을 보시면 꽃다운 님의 얼굴은 플러스인데 원인의 플러스가 결과의 마이너스, 즉 눈을 멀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향기로운 말소리니까 플러스일 텐데 원인 플러스가 귀를 먹게 하는 마이너스 결과를 낳았습니다. 공통되게 쓰이고 있는 표현상 특징 또한 뭐라고 말해야겠습니까? 역설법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야 되는데 콩 심은 데 팥 나고 팥 심은 데 콩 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우리는 논리적이지 못하다, 모순된다, 역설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작품 전체적으로 몇 번? 두 번 나오는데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자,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라고 시작하는 뒷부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하니까 살짝 좀 지워보고요. 정리 됐네요. 다시 빨간색으로 돌아올 거야. 음, 자, 사랑도 사람의 일이다라는 얘기인데 이 사람의 일이라는 얘기는 세속적인 일이다. 우리가 보통 천상에서 벌어지는 일과 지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비교했을 때 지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그냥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어지러워 보이지만 그 가운데에도 정해진 질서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 했더니 이 만나면은 떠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만나면은 떠나게 돼 있다. 그 만나서 주구장창 죽을 때까지 같이 사느냐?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 사람의 일이기 때문에 내일을 알 수 있어 없어? 인생, 지사, 새옹, 지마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새옹, 지마. 그러니까 변방의 늙은이가 자신의 운명이 백팔십 도 바뀌고 또 바뀌고 하는 경험들을 한자성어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이 새옹지마인데 인생지사 새옹지마 어떻게 될지 앞날은 알 수가 없는 거야. 지금은 이미 만난 상태이지만 언제 떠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아등바등 염려하는 거죠. 경계하기도 하는 것이고요. 그랬지만 막상 이별이 닥치고 나니까, 이별을 당하고 나니까 와우, 예상하지 못했다 이런 거죠. 그럼 예상은 했는데 충격적이라는 얘기, 충격적이다. 음, 그래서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안 보이니까 지워버릴게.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여기까지가 전반부의 주제의식, 슬픔. 자, 슬픔. 그러나 기점으로 앞부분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슬픔 또는 뭐 절망 마이너스. 자, 지금부터 후반부에 긍정적인 메시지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라고 시작하는 이 부분이요. 여기서부터가 주제의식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그러나 라고 했으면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 여기 이제 시상 전환의 표지, 시상이 뭐였죠? 시에 나타난 주제, 시에 나타난 주제가 바뀝니다. 대체로 풀마 마풀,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시상 전환 표지다, 계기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요 앞부분은 마이너스 얘기, 슬픔, 슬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희망, 희망 플러스로 가는 거죠. 자, 이별을 쓰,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을 아는 까닭에 라고 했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입니까? 이별을 맞닥뜨렸을 때 눈물을 흘리는 것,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으로, 쓸데없는 눈물의, 눈물의 을로 표현했지만 으로로 바꿔서 해석해 본다면은 이렇게 해봐. 그러면은 이별을 A를, 자, 색깔 다른 걸로, 음. 이번엔 보라색으로 해볼까? 자, 이별이라는 A를, 자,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 B로 만드는 거. 뭐라고? 어리석은 거거든요. 스스로 뭐야? 사랑을 깨치는 것, 마이너스인 거야. 뭐가? 이별하고 난 다음에 내가 눈물로 질질 짜는 거, 눈물을 질질 짜는 거는 내 사랑을 어? 무너뜨리는 거고 깨뜨리는 거야 라는 인식이 담겨 있습니다. A 상황에서 B를 흘린다는 건 사랑을 깨뜨리는 거야. 망치는 거야. 그 울겠다, 울지 않겠다. 울지 않을래. 이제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슬픔의 힘, 이 슬픔의 힘, 눈물 나려고 하는 거를, 눈물 나려고 하는 슬픔의 힘을 옮겨. 자, 어디로 옮겨? 새 희망이라는 녀석의 정수박이에다가 들어붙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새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플러스가 되는 거죠. 주제의식이 이제 희망으로 바뀝니다. 자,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만날 때 떠날 것 그랬어요. 자, 만나다라는 뜻의 한자 뭐였죠? 회. 그래서 회자, 만나는 것은 정해져 있다. 이별이, 자, 리자가 이제 이별 리자예요. 이별. 조금 있다가 한자는 표에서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믿습니다. 염려하는 것과 같이 믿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만나면 떠날 것을 염려하죠. 근데 지금 시적 화자는 이별에 맞닥뜨렸기 때문에 방점은 앞쪽에 뒤쪽에 뒤쪽에 찍히는 거죠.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재회에 대한 확신을 여기서 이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예, 가다라는 뜻의 거, 거자, 가는 것, 가는 것은 필, 반드시 반, 돌아온다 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거자는 님 정도가 되겠죠. 떠나간 님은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다. 뭐 이런 재회에 대한 확신, 불교적인 믿음, 불교적 세계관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아, 아 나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감탄사로서 영탄법인데 앞쪽은 긍정부정 부정적 의미의 절망이었다면 여기는 깨달음의 긍정적 의미의 영탄법이 되겠습니다. 아하 이런 거죠. 님은 갔지만 난 님을 보내지 않았다고 이런 얘기예요. 갔는데 안 갔대요. 이 사람 제정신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뭐라고 해? 논리적이지 못하다, 모순돼 있다, 역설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분명히 she's gone 혹은 he's gone 가버렸다라고 했는데 내 옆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붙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역설법이죠. 자, 그러니까 이별을 대하는 태도가 포기, 체념 이런 게 아니죠. 의지죠, 의지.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아, 안 보냈어. 나 안 보냈어. 제곡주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누구의 노래일까요? 화자의 노래겠죠. 화자가 부르는 노래, 이 벅차오르는 북받치는 사랑을 억제하기 힘든 강렬한 사랑을 얘기하겠죠. 자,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라고 했거든요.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화자의 현실 인식, 화자가 당면한 현실에 대한 인식 자체가 주관적이다, 객관적이다, 주관적이다 라고 하는 거죠. 화자의 주관적인 해석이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지 마음대로 해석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 싹 다 지워. 자, 지워버리고 다시 시작합니다. 끝부분만 다시 마지막 행만 정리하도록 합니다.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것은 주관의 객관이야? 주관적인 인식의 결과물입니다. 님은 지금 내 옆에 있어. 그러니까 임의 존재, 임은 내 옆에 있어. 임의 존재를 전제한 표현입니다. 있긴 있는데 안 떠났어. 이별한 게 아니야. 내 옆에 있어. 안 갔어. 여기 있어. 근데 shut up 중이야.
아무 말 않고 있을 뿐이야. 근데 있어. 그런 얘기죠. 음. 그래서 님의 침묵을 싸고 돕니다. 내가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내 노래를 듣고 있는 님이 내 옆에 분명하게 있다고 라고 객관 주관 주관적으로 지 마음대로 이미 옆에 있다라는 믿음. 이게 이제 조금 무서운 건데, 좀 무서운 건데, 이 화자의 주관적 해석인데, 재회에 대한 확신, 영원한 사랑에 대한 의지, 문제 현실에 대한 문제적 현실에 대한 극복 의지이기도 합니다. 요렇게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마지막 표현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을 표로 정리해 드립니다. 자, 경어체 기억하시고요. 영탄법 앞쪽에 마이너스 영탄, 뒤쪽에 플러스 영탄 구분하시고요. 자, 색채어 푸른 대조적 이미지가 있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푸른 산빛 플러스, 단풍나무 숲 마이너스. 조락이 <clears throat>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조락이 뭐냐면은 시들 조자에다가 떨어질 낙자야. 무슨 말이야? 시들어 떨어짐이란 뜻이에요. 쇠락의 이미지, 쇠락의 이미지. 내 사랑 끝나고 시들어 빠진 그런 사랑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을 지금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사실 단풍나무 숲으로 가버린 순간 내 사랑이 시들어버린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자, 비유 대조적 이미지 있었고요. 이렇게 과거의 황금의 꽃, 현재의 차디찬 티끌, 그리고 굳은 맹세 황금의 꽃, 깨진 맹세 차디찬 티끌 마이너스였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대비 대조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공감각적 심상, 청각의 뭐 후각화, 후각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 있었고요. 뭐 역설법, 대구법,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블라블라의 뭐뭐한 뭐뭐에 눈멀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왜 대구가 되냐? 뭐뭐한 뭐뭐에 뭐먹고 뭐뭐한 뭐뭐에 뭐먹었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죠? 비슷한 문장 구조 연달아 왔으니까 역시 대구법도 쓰였다라는 거 챙기시고요. 그리고 시상전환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앞쪽에 절망, 뒤쪽에 희망, 뭐 앞쪽에 슬픔에도 상관없어요. 자, 역설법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 부분에 역설법 또 나오죠. 음, 님은 같지만은 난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강력한 의지. 시어 및 시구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죠. 님은 생명의 근원으로 볼 수도 있고요. 종교적인 의미로 보자면 뭐 민중, 중생, 구제해야 될 중생, 또는 뭐 이 정치적 현실을 놓고 본다면 뭐 조국 혹은 민족이 될 수도 있고요. 일제치하에. 또는 뭐 종교적 의미로 다시 부처를 뜻할 수도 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참된 사랑을 깨달은 순간으로서의 플러스, 그리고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했을 때는 화자의 운명의 방향을 바꿔놓을 만큼의 운명과 같은 힘의 절대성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라는 거. 그리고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 이거 마이너스였어요. 그죠? 그리고 요렇게 음, 전환시키는 구절도 있었고요. 마지막입니다. 한자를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겠다라고 했는데 회자, 만나는 것은 정해져 있다. 정, 리별이, 이별이 정해져 있다. 거자필반, 갈 거자야. 거래, 가다 오다. 왕래도 있지만 거래도 있죠. 거래하다란 말 있잖아요. 가는 것은, 지금 떠나가는 것은, 이별하는 것은 반드시 반, 돌이킬 반, 돌아온다. 이런 얘기죠. 불교적인 세계관이 되겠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에 대한 북받치는 뜨거운 사랑과 믿음이었고요. 님의 침묵을 싸고 돕니다. 내 노래가 님의 부재를 침묵을 침묵을 존재하는 님의 침묵을 싸고 돕니다. 휩싸고 돕니다. 그래서 님의 부재에 대한 화자의 주관적 해석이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님의 부재를 님의 침묵으로 바꿔놓는 주관적인 해석, 재회 확신, 극복 의지까지 미래엔 출판사 수록 작품 한용운 선생의 님의 침묵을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 내 점수, 집 나간 내 점수, 집을 나간 내 점수, 돌아올 거야. 돌아올 거야. 거자 필반. 오늘 책상머리에 네 글자 써붙여 놓고 반드시 잃어버린 내 점수, 떠나간 내 점수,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굳은 맹약 잊지 말고 우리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거자 필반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